예. 그 질의 전에 의사진행 발언 짧게 좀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거는 저희가 국회 상반기 할 때 그 청원소위를 하반기에는 좀 잘 열자 이렇게 약속했었던 것이 있는데 하반기 되고도 지금 1년이 됐는데 청원소위가 한 번도 안 열려서 이건 그 김성찬 간사님이 위원장이시니까 이거 좀 열어서 어쨌든 이것도 국민의 뜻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두 번째 거는 오전에 저희 이제 법안소위 하면서 나왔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군인권 개선과 관련해서 얘기가 되는 것 중에 군사법원과 관련한 문제, 이것을 어떻게 조정할 건가라고 하는 것이 국회 내에서도 논의가 계속되고 있고 어쨌든 국민들의 관심사인데 군사재판과 관련한 것은 국회법상 소관 상임위가 법사위로 되어 있어서 저희들이 느끼기에는 그래도 군사법원의 존폐 문제를 포함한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논의 과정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법사위에서만 다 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 필요하다면 양 상임위가 같이 한번 어떤 행위를 하든 우리 위원회 공식 입장을 법사위 제출하든 하는 방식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위원장님께서 이 부분을 조금 실무적으로 논의하셔가지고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검토하겠습니다.
예.
예. 질의해 주세요.
예. 예, 새정치민주연합의 김광진 의원입니다. 먼저요. 예, 계속 논의됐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방위비 분담금이나 아까 김성찬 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해외 계좌에 들어있는 우리 사업비에 대한 것들 중에서 이자 발생하는 문제가 계속 있었고, 그동안 국방부가 그 이자라는 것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가 이자가 있다는 것이 이제 밝혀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뭐 이후에 환수를 한다거나 혹은 다른 방식으로 이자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겠다라고 하는 국방부의 입장이 있습니까?
그 문제는 제가 좀 정확하게 지금 몇 가지 이 관계를 종합해서 의원님 질문을 하신 것 같아서 정확하게 좀 확인해서
기본적으로 방위비 분담금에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 했다가 이자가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연 한 300억 정도가 넘을 거다 이렇게 하는 건데 그 이자가 미국이 그냥 이자를 불리면 되는 거라고 판단하는 건지 아니면 이자 부분에 대해서는 통상적으로 일반 예산도 이자 부분은 다 환수하지 않습니까? 이자 부분은 우리 예산으로 봐야 되는 것인지 국방부의 입장이냐고. 이 문제가 하루 이틀 논의됐던 사항은 아닌데
방위비 분담금의 그 시비와 관련한 문제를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미국으로부터 지금도 더 추가적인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게 확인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답변이 필요한 거죠, 미국에?
이제 거기서 이자,
아직도 미국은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런 입장을 종합적으로 좀 저희들이 확인을 하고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전용 문제, 그 예산에 대한 이전용을 계속 이제 문제하고 있고 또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서 나옵니다만은 저는 일반 예산의 이전용도 이전용인데 우리가 소위 이제 특수활동비나 정보사업비로 받았던 것을 일반 예산으로 이렇게 쉽게 이전용하는 것이 맞을 것인지에 대해서도 국방부가 좀 검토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예를 들자면 <coughs> 사이버사령부의 정보비를 특수활동비를 통해서 받은 것을 가지고 8,100만 원 정도를 이전용해서 국방부 공무원증 만드는 일반 사업비로 쓰셨어요. 근데 과연 공무원증이라고 하는 것이 이전용을 해서까지 할 시급성이 있는가? 그리고 이 정보활동비를 가지고 할 만큼의 사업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도저히 납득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좀 명확하게 다시 한번 검토가 필요하다는 생각 말씀드리고요. 연관해서 보면 무인기가 지금 최근에 이제 몇 건 있어서 무인기에 대한 신고 포상금 지급하셨습니까?
그건 제가
뒤에 신고 포상금 지급한 줄 내역 했는지 안 했는지 갑으로 아시는 분 있어요?
예, 한번
실장님 말씀하세요.
예, 기조실장입니다.
예.
지금 그 부분으로 보상금이 나간 부분은 없습니다.
없어요?
예.
포상금이 나갔죠. 4차례. 1,000만 원씩 4번 나갔습니다.
국방부에서 예.
예. 근데 이것도 정보비를 가지고 전용해서 하니까 포상금을 국민한테 1,000만 원씩 4번이나 줬는데도 줬다는 말을 이게 정보비여서 말을 못하는 건지 국방부가 몰라서 못하는 건지 지금 그렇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포상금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에게 알리려고 신고해달라라고 돈을 줄 테니까 신고해달라라고 하는 것인데 이걸 정보비를 가지고 전용해서 써버리면 돈을 주고도 우리가 어떤 항목으로 썼다는 것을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런 비용을 뭐 그 당시에 돈이 없어서 그랬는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국방부 예산이 4천만 원이 본 예산에서 어떻게 전용할 수 있는 예산이 없었을 거라는 생각은 안 들고 이렇게 편하게 가져다 쓰려고 정보비를 이전용하는 것은 맞지 않다 말씀을 좀 드립니다. 통영함의 이 불량소나 문제 이런 것이 소위 이제 방산비리의 기본 큰 문제점으로 나왔었는데 소위 이제 하켄코사가 <coughs> 그 납품했던 음파 탐지기 이것에 대한 321억 원을 회수하겠다 지금 방사청이 밝히셨거든요, 청장님.
네.
예. 근데 321억 원을 회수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까?
지금 하켄코사의 국내외 자산조사를 지금 실시해서 약 한 85억 원 상당의 그 채무자 그 소유 재산은 일단은 확인했습니다.
예. 예.
확인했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정부 법무공단을 통해 법무대리인을 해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 다 해도 뭐 80억인데 나머지 250억은 어떻게 하실 생각이에요?
그거는 지금 하켄코산만으로는 다 회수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그 하켄코사하고 그 연관되어 있는 또 회사가 저희 그 청하고
이게 회수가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는 그냥 손실입니다.
그냥 손실이 되는 겁니까?
네.
아까 80억 예산, 80억 자산이라고 하셨는데 그래봐야 국내 자산은 4억이고 해외 자산이 70 몇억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해외 자산에 대해서도 강제 처분할 수 있습니까? 현행 법률로?
그것도 우리 정부 법무공단하고 지금 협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아니, 그러니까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중재해가지고 승소하게 되면은 그거는 우리가 회수할 수가 있는 걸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전문위원 검토 보고서에도 나옵니다만 나라사랑 카드와 관련해서 뭐 이것이 전자카드의 법률적인 문제는 차지로 두더라도 이것을 군인공제회가 위탁 운영 비슷하게 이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 <coughs> 군인공제회가 아무런 활동을 하는 것은 아니고 계약만 은행을 하나 선장하는 계약만 이렇게 해주고는 한 건당 2,000원씩 발급하는 건당 2,000원씩 해서 연 40억 정도에 가까운 비용을 수익을 얻어요.
예.
근데 이게 국방부가 사실은 한 업체를 그냥 은행을 계약해버리면 그 40억이 국방부의 수입이 돼가지고 이게 장병 복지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돈인데 군인공제회로 위탁을 주니까 공제회 수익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장관님이 좀 바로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한 입장 있으십니까?
그 현재 군인공제회 통해서 하는 것은 그 나라사랑 카드 사업이 최초에 이제 군인공제회에서 기획을 했고 그 발급 대상에 군인뿐 아니라 다른
여튼 그래서 현재 시스템을 그대로 유지하실 생각이십니까?
복무하는 그런 그래서 그거는 뭐 현재 그렇게 해서 금년도에도 그 다시 계약을 했는데 그런 문제점, 의원님 말씀하신 문제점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개선 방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그 사이버사령부 사건이 일어나고 댓글부대 사건이 일어나고 이것을 상시 모니터링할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 사실 뭐 예산도 그렇게 큰 게 아니었는데 이게 국방 예산 갔다가 국정원 예산 갔다가 왔다 갔다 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국방부가 올해 2014년 말이면은 하겠다. 다 완료하겠다, 사업 완료하겠다 이렇게 국회에 와서 몇 번 대답을 하셨어요.
예.
근데 지금 이 예산이 서 있습니까?
그건 제가 한번 그건 한다고 했기 때문에 해야 될 사업으로 보고 있는데 안 서 있는지 확인하고 제가 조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안 서 있습니다. 예산도 지금 편성도 안 돼 있고 지금 이 시간까지도 예산이 없는 사업인데 지금 저한테 주신 거는 그 잔액이 남으면 그걸 가지고 이·전용해서 해보려다 이제 이렇게 답변을 주셨어요. 근데 그럴 수 있을 만한 사업 자체가 아니고 어쨌든 장관님이 국회에 와서 여러 번 본회의장에서도 답변하셨던 사업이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한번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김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 정보비의 이·전용 문제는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고 의원님 말씀대로라면 적절치 않다고 보는데 확인하고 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광진 의원 수고하셨습니다.